안녕하세요. 한국고등교육재단 대학특별장학생 41기 강호경입니다. 무려 6년 동안이나 매년 겨울이 되면 학생들과 함께 노벨의 흔적을 따라 스톡홀름으로 가시는 교수님이 계시는데요. 과연 어떤 분이실지 함께 만나볼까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포항공대 생명과학과 재학 중인 강호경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대 생명과학부 이준호 교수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만나기 전부터 되게 기대가 많이 되었었는데요. 최근에 또 노벨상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노벨상을 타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인가 많이 궁금했었는데 또 마침 교수님께서 무려 6년 동안이나 스톡홀름을 왔다 갔다 하시며 많은 분들 뵈고 노벨 lecture도 많이 들으셨다고.
저희가 스톡홀름을 처음에 가게 된 거는 사실 거기에 카롤린스카 의과대학이라고 노벨 생리의학상을 주는 기관입니다. 그 기관에 공동 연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게 됐고, 저희 학생들, 대학원생들이었어요. 대학원생들 한 4명, 5명 같이 매년 12월 초에 스톡홀름을 갔습니다. 노벨상 수상자들이 상을 받기 전에 먼저 와서 스톡홀름에서 대중 강연을 해요. 그 대중 강연을 직접 가서 듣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싶어서 우리 학생들하고 한 6년, 저는 한 7년 갔었고, 그렇게 다니게 되었죠.
그 혼자서 가신 것뿐만 아니라 대학원생 학생들과도 함께 가시게 된 것, 이게 되게 저는 특이하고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학생들 데리고 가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첫 해에 제가 이제 그 연구전을 하면서 혼자서 그냥 그 강당 앞에 가서 줄 서서 들어가서 들었던 거예요. 근데 자기 살아온 과학의 역사를 이야기해 주는 거잖아요. 와, 그게 정말 짜릿한 이런 감동이에요, 사실. 그래서 아, 이건 나이든 나 같은 사람도 이 정도 느끼는데 우리 학생들이 느끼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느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우리 학생들이 실제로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사실 스톡홀름에 가시면 노벨 lecture를 듣는 것 말고도 다양한 일정들이 많을 것 같은데 스톡홀름에 가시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일정을 보내시게 되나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카롤린스카 의과대학하고 공동연구를 했으니까 모든 학생들이 그쪽 사람들하고 1대1로 다 발표하고 discussion하고 그걸 이제 한 이틀쯤 하죠. 그리고 끝나는 날에는 스웨덴 특유의 그 크리스마스 디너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와인도 한 잔 마시고 그러죠.
아, 맛있겠네요.
그러면 일정이 끝나는 겁니다.
아, 지금 재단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저도 사실 재단 관계자분께서 저를 포함한 많은 학생들이 이제 함께 스웨덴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했어요.
<laughs> 저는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네. 아, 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또 이제 노벨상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죠.
노벨이 사망 12월 10일 즈음에서 시상식이 열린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노벨 lecture라고 하면 저는 이제 막연하게 수상자들의 강연이라고만 알고 있는데 혹시 맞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12월 10일 날 축제를 하듯이 이제 시상식이 벌어지는데 그 전에 미리 오시는 거예요. 미리 오셔서 예를 들어서 12월 7일, 12월 8일 이렇게 날짜가 딱 정해져 있고, 그러고 무슨 예약하고 이런 게 아니라 가서 줄을 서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큰 강당인데 한 1,500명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줄 서 있다가 들어가서 좋은 자리에 앉아서 거기 수상자들이 직접 이제 lecture하는 걸 그대로 듣는 거예요.
현장에서 직접 저명한 학자들의 강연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저에게는 좀 꿈과 같은 이야기인데 교수님께서는 여러 번 방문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뵀지만 특별히 기억에 남는 강연들이 어떤 게 있으셨나요?
노벨상 수상자들이 모여서 하는 그 노벨 dialogue라는 행사가 또 있었어요. 거기에는 기존의 노벨상을 받았던 분들이 와서 토크쇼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일부 시민들을 모아놓고 작은 강연도 하고, 거기에 노벨상 수상자가 한 20명 정도 오셨어요. 제임스 왓슨도 그때 왔는데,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그냥 복도를 다 그냥 다니고 있어요. 우리는 상상하기가 어렵죠. 우리는 그런 분이 나타나면 막 호위하듯이 이렇게 다녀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희 분야에서 노벨상 받은 분하고도 가서 hi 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야, 이게 문화다. 노벨상은 상이 아니라 과학의 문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교수님께서 이제 갔다 오신 경험을 들어보니까 제가 마치 지금 스웨덴 스톡홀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laughs> 제가 지금 덩달아서 신나 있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12월 얼마 안 남았는데.
교수님께서는 예쁜 꼬마 선충 연구로 유명하시잖아요. 또 카롤린스카 의대로 가셔서 연구를 하신 것도 예쁜 꼬마 선충 연구를 위해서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혹시 어떤 이제 연구를 하셨는지 거기서 어떤 또 경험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하필이면 왜 카롤린스카까지 갔냐. 그때 저희가 고민하고 있던 게 뭐냐면, 살아있는 선충에서 돌연변이를 찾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걸 눈으로 보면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일이에요. 형광이 나오는 뉴런이 있냐 없냐 이런 걸 봐야 되니까. 그걸 장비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게 개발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전 세계 그 기계가 몇 개 없었어요. 그래서 스웨덴에 혹시 이런 게 있나 하고 찾아봤더니 카롤린스카 의과대학에 교수님 한 분이 그걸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게 우리 돈으로 한 8억, 9억쯤 하는 장비거든요. 그래서 이메일을 했죠. 안면도 없는데 Dear Peter 해가지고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너 그 장비가 있는데 우리 한번 가보고 싶다. 연구년을 가보고 싶다. 그랬더니 답장이 딱 왔어요. 한 줄 딱 왔어. Let's do it. 이러고 온 거예요.
어,
그래서 뭐 무조건 간다. 그래서 돌연변이를 만들어서 sorting하는 실험을 무지 많이 했어요. 거의 1년 동안 실패만 하다가 12월에 크리스마스 연휴 때 아무도 없을 때 열심히 실험했는데 거기서 돌연변이 2개를 찾았어요. 그거 가지고 2월 달에 귀국했죠. 지금도 공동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스웨덴은 거의 제2의 고향 비슷하게 됐어요. <laughs>
<laughs> 많은 분께서 인터뷰를 지금 보고 계실 텐데 예쁜 꼬마 선충 얘기 들으면 예쁜? 꼬마? 아니면 충이니까 벌레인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1995년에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그때는 예쁜 꼬마선충 연구를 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당연히 우리나라 이름도 없었죠. 그 영어 학명으로는 대문자 C하고 elegans라고 되어 있었고, 그래서 우리나라 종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 거죠, 학계에서. 그래서 한국 기생충학회에서 그 이름을 정했어요. 그 내용은 어떤 거냐면은 elegance 한 걸 우아한 이렇게 하긴 좀 그래서 그걸 예쁜이라고 번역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 꼬마 선충은 사실 크기가 1mm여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꼬마라는 이름이 붙는 것 같아요.
어.
선충은 선처럼 생겼으니까 선충인 거죠. 사람들이 좀 싫어하는 부분이 있어서 꼬마 선충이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하죠. 뭐가 이쁘냐 자꾸 시비를 걸어서.
아, <laughs> 교수님께서 보시기에는 예쁘신 것 같나요?
<laughs> 그래. 당연히 예쁘죠. 당연히 예쁘죠.
<laughs> 아, 아.
네. <laughs> 엘레간트하죠. <laughs>
<laughs> 교수님 이야기를 이제 예쁜 꼬마 선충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교수님께서 눈빛이 너무 밝아지시고 저도 그래서 아 정말 보고 싶다. 왜냐하면 저는 한 번도 직접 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저 한 번도 직접 본 적이 없어가지고 혹시 직접 연구실에 가서 저도 함께 봐도 될까요?
그 유명한 꼬마 선충을 아직도 본 적이 없다니. 아, 뭐 당연히 되죠.
아, 너무 네, 아주 좋아요.
가보실까요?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